호갱당하기 딱 좋은 이건데
알아서 가져갑니다. 돈 알아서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네, 인테리어 조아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22년차 인테리어 디자이너 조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테리어 목수 온달입니다.
첫 번째는 전화나 메신저 이런 것들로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전화랑 메신저로는 이제 견적이나 이런 공사 내용의 상담이 어려워요. 왜냐면 다 그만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대면 상담을 먼저 한 다음에 그 공사 내용을 충분하게 보통 1시간에 2시간 정도 얘기를 서로 이제 소통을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계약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계약금의 일부가 발생하고 보통 한 5% 10% 정도 계약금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현장에 가서 실제 그 현장 상황을 실측하고 확인하고 배관이나 아니면 전기나 이런 부분까지 다 확인을 한 다음에 공사가 진행되기 시작합니다. 공사가 진행이 되면 보통은 이제 전체 금액을 주는 건 아니고 이 공사 나눠가지고 진행되고, 공사 순서가 다 있어요. 뭐 철거부터 목공부터 전기부터 뭐 이런 작업들이 쭉 진행되는 거거든요. 그거 진행되고 그런 다음에 공사가 끝나고 AS 볼 것들이나 볼 것들 보고 이제 입주를 하시는 게 가장 이제 기본적인 절차입니다. 최근에도 좀 들은 내용인데, 아파트에서 인테리어 계약을 50집을 하고 인테리어 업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저희가 지금 욕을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진짜 항상 안타까운 게 인테리어 하면 플러스 사기꾼이라는 게 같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사기는 사기 칠 사람들이 치는 건데 이거 전체적으로 다 통틀어서 하니까 사실 억울한 부분이 좀 있긴 있습니다. 저한테 이제 메일로 저 인테리어 사기당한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하시는 분들도 종종 있었는데, 보통은 이제 계약은 당연히 진행이 되고 철거 정도? 아니면 조금 더 하면 목공 정도? 그러니까 초기 공정만 진행하고 그 후로 진행을 안 하는 거예요.
그게 법적으로 어떤 거를 했을 때 우리는 이렇게 했어, 철거라는 걸 했기 때문에 그걸 아예 그냥 도망가도 그렇게 뭐 이렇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법원에서 판결이 좀 나나 봐요. 그러니까 이제 철거까지만 해놓고 가버리는 거예요.
계속 그냥 연락은 받고 진행은 안 하고.
네, 네, 합니다. 아, 네, 뭐 좀 사정이 있어서 사정이 이런 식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깝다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정말 이런 사기꾼 소리 들을 수 있어요. 이건 얼마다, 이건 얼마다 정해진 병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더 성실하게 정말 많은 소통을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해야 앞으로도 이런 소리를 듣지 않으면서 정말 이쁘게 하시는 분들, 만족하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거든요. 이런 게 조금 많이 없어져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됩니다. 아, 일단 무조건 제가 보니까 무조건 해드릴게요. 무조건 해드릴게요. 무조건 제가 해드립니다. 약간 요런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소비자분이 어떤 걸 얘기했을 때 그거는 무조건 안 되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저가 생각하고 있는 그런 계획대로 모든 걸 끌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렇게 됐을 때 나중에는 뭐가 이래저래 해가지고 상황이 벌어지거나 했을 때는 또 나몰라라는 또 형태가 좀 나오고, 그러니까 제가 1순위 봤을 때는 아예 제가 그냥 무조건 해드릴게요, 무조건 맞춰드릴게요, 돈과 상관없이. 이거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사기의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책임감이 전혀 없는 사람 같습니다.
중고마켓에서 사기당할 때 딱 그 수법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보는데, 처음에 연락이 엄청 잘 되잖아요. 그래서 갑자기 연락이 점점 이제 드문드문 되고, 그리고 이제 딱 연락이 두절되거나, 그리고 이제 받아본 상태와 실제가 다르거나, 이게 딱 정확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먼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됩니다. 무조건 안 됩니다. 요거가 가장 큰 주의해야 될 것. 보통은 이제 계약금이 10%, 그리고 착수금이라고 해서 보통 공사 시작할 때 20, 30%를 하고요. 공사 중간에 또 20, 30%, 그리고 나머지들 이렇게 나눠서 돈을 해요. 근데 50% 받기도 하고요. 본씨가 막 70% 받기도 하고 하는데, 보통 이제 여기 사기를 더하는 경우가 뭐냐면, 우선 50%를 받았어요. 근데 공사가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아니 왜 공사에, 사장님 왜 공사가 왜 진행이 안 돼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금 돈이 좀 모자라가지고 자재를 뭐 더 사와야 된다는 둥, 아니면 뭐 인건비 더 해야 된다는 둥 해서 여기 지금 좀 몇백만 원만 더 내라고 더 낸대요. 그래서 이게 약간 내일 일이 아닐 것 같지만 내가 지금 이 공사가 진행이 안 되고 입주는 정해져 있어 마음이 급하면 이걸 잘 끝내고 싶은 마음에 그렇게 비용을 지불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사기입니다.
미안할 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집 고치는 게 아니잖아요. 남의 집, 이게 진짜 남의 집을 정말 보금자리로 살 집을 이렇게 하루가 늦어져도 전 잠을 못 자는데 이거를 그렇게 입 바른 소리만 해가지고 받아놓은 다음에 이거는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고 진짜 일어나지도 말아야 될 일들을 주먹구구식으로 이렇게 말로 한다는 게 현혹시켜가지고 얼마나 엄청난 그 어떠한 멘트를 꿀바른 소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진짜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피 같은 돈이거든요, 누구한테는. 근데 그럼 제대로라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도망가는 건 비겁한 거예요. 차라리 처음부터 못하면 못한다고 얘기를 해야지, 못하는 거를 돈만 보고 내가 이렇게 돈을 벌 수 있겠구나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라도 이 사람을 가입을 시키려고 이렇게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소비자분들이 진짜 내가 고른 자재를 구입처에 가가지고 정확하게 가지 않는 이상 알 수 없거든요. 설령 그걸 골랐다 한들 정말 배송되는 것까지의 그 상황을 다 일거수일투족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내역만으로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는 웬만하면 고르는 그런 구매처라든지 이걸 함께 모시고 가서 초이스를 해가지고 와서도 사진을 찍어 보내드리고 이러한 자재들이 낫다, 내역과 비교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말 그대로 눈속임이죠. 내가 너보다는 이 분야 훨씬 더 많이 알기 때문에 설령 내가 그렇게 했다 한들 너네는 알지 못하라는 게, 왜냐하면 인테리어라는 게 정말 생각해보면 수십 가지 공정 중에서도 자재가 어마어마무시하게 정말 많거든요. 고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일일이 다 checking을 하지 않는 이상은 내가 이걸 어디서 사고 금액이 얼마고 이거를 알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처음에 계약서를 쓸 때 하나부터 열까지 두리뭉실 하는 거는 가견적을 드리는 건 맞지만 세부적으로 견적이 진행되고 했을 때는 이거는 정말 들어가는 거고 이게 정말 몇 박스가 들어가고 뭐는 몇 개가 들어가, 이거를 물량을 인지를 시켜주고 또 그걸 못하면 그걸 사진 찍어서 공유하는 그런 시스템을 처음부터 오픈을 하면 서로 믿고 의지하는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공사 끝난 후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문이 안 닫히거나 물이 새거나 물이 안 내려가거나 보일러가 안 돌거나 이 약간 그 하자에 대한 여부에 대해서 충분하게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그거는 끝난 다음이니까 많은 분들이 가장 간과하시는 게 알아서 해주세요. 알아서 망하는 길입니다. <laughs> 경찰서 바로 가셔야죠. 경찰서 가시는데 경찰서 가실 때 이 필요한 것들이 당연히 있어요. 그러니까 계약서가 필요하고요. 계약서의 내용도 중요한데 서로 어떻게 계약을 했는지 그러니까 써져 있는 계약서를 가져가셔야 되고, 그리고 사업자 번호가 당연히 적혀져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연락처 당연히 있어야 되고, 사업자의 대표가 누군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대표가 바지 사장일 수도 있어요. 그거 확인하시고 실제로 진짜 그거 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징이 사무실이 없는 곳이죠. 네, 사무실이 없이 그냥 이제 사업자가 이제 되어 있거나 아니면은 몇몇의, 이건 이름은 얘기할 수 없지만 플랫폼들의 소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인테리어 카페에서 소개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에서 사기의 상황이 굉장히 높아요, 비율이. 내가 지금 사무실이 있는지 없는지 가서 직접 확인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게 사실 포트폴리오도 중요한데 이 사람의 포트폴리오가 맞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진이라는 것들은 사실 퍼와서 내가 할 수 있다고 충분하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진은 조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이 사람의 포트폴리오가 맞는지 실제로 했는지 확인이 필수로 필요합니다. 뭐 영상이나 아니면 지금 시공하고 있는 것들의 그 사람들의 과정이 사실 있을 거거든요. 핸드폰에 무조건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다 찍어서 그걸 기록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들이 좋을 것 같고, 사기하는 입장에서 잃을 게 없는 사람이 사기를 더 많이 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유튜브를 5년 동안 운영해왔는데 누구 이 사람 하나 속이자고 내 유튜브 채널을 포기하진 않아요. 그리고 내 이 사람 하나 속이려고 내 블로그를 막 10년 동안 운영해왔던 거나 내 사업체에 대한 걸 포기하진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전혀 이제 밭이 일구어지지 않은 약간 베이스가 없다고 치면 금방 가방 메고 날 수 있죠. 이거 얼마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거 있죠. 예산이라는 것을 그냥 잡을 수 있는데 하고 싶은 게 많으면 사실 예산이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A, B, C, D의 가격만 비교하는 건 진짜 어리석어요. 사실 그 내용이 이 사람이 하는 방법이 더 꼼꼼하게 할 수 있고 이 사람이 하는 방법이 더 허술하게 할 수 있는데 그냥 따로 내용의 과정이 없이 끝만 보고 이거 얼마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가 가장 피해야 할 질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그거에 한 가지 팁이면, 한 군데의 업체를 가서 고르지 않는다면, 여러 업체를 좀 비교하고 싶다면 똑같은 포트폴리오나 이런 거를 한번 메모를 해가지고 일정하게 그거를 얘기해줘야 비교 견적이라는 게 좀 나오거든요. 여기다가는 A라는 걸 얘기했는데 또 다른 업체 가보니까 사람이라는 게 똑같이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그러면 이 인테리어 사람이 말을 하다 보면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이거 하실 거예요, 저거 하실 거예요, 이거 나왔을 때 처음에 얘기했던 거나 내용이 빠지거나 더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어느 정도 내가 할 계획이나 이런 거를 좀 정해놓은 다음에 일정하게 업체에다가 요거를 좀 의뢰를 하는 게 가장 정확한 피드백을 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호갱당하기 딱 좋은 이건데 알아서 해주세요.
알아서 가져갑니다. 돈 알아서 잘 쓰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지. 저희는 진짜 오는 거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실장님,
왜냐면은 저희가 천재는 아니잖아요. 이런 A4 용지라든지 문서상으로 할 수도 있고 카톡이라든지 요즘 이런 거를 쓰니까 남겨놓을 수 있는데, 유선상이라든지 대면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했던 걸 일일이 다 녹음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와중에 저희가 오고 가는 말들을 사람이 다 인지를 못 하거든요. 엄청난 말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바쁘신 분들은 어쩔 수 없는데, 시간이 되신 분들은 매일 오셔서 내가 어제 너네들한테 이렇게 이런 거를 좀 부탁을 했는데 잘 됐나? 우리가 놓치는 부분이 있나? 그래서 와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요 부분 안 됐는데요? 라고 해주시면, 아, 제가 이런 거 좀 깜빡했습니다. 요거는 뭐 이 이후에 할 겁니다. 뭐 공정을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어서 소비자분들한테 매일 오셔가지고 아침마다 매일 브리핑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만약에 못 오실 경우에는 카톡이나 사진이나 공사 과정을 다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오늘 요만큼 작업을 했어요. 못 오시는 부분에 요렇게 상담 전에 말씀하셨던 부분 요렇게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도 뭐 내일이나 주말에 한번 오셔서 둘러보시고 또 미비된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다 보니까는 미비된 거는 다음날 하루 이틀 지나갔을 때 와서 보시고 아, 문제가 없습니다 하면 이제 넘어가는 거고, 그래도 인테리어 공사라는 게 한 달에 두 달, 세 달이 걸릴 수도 있는데 그 안에 AS라는 게 분명히 생깁니다. 사람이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일정 기간을 잡아놓은 다음에 이게 만약에 뭐가 손잡이가 문제가 있거나 스크래치가 났거나 하는 부분이 생기면 서로서로 이해를 해가지고 빨리빨리 그 1주나 2주 안에서 해결을 해드리는 저희가 모습을 바로바로 즉각 즉각 보여드림으로써 소비자분들은 저희한테 좀 신뢰를 좀 얻으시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좀 많이 하고 있고, 요거는 뭐 다른 업체들도 마찬가지겠죠. 완성품은 같이 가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매일 만약에 진짜 못 오시면 주단이라도 꼭 진짜 방문 드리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뭐 어머니나 친구나 누구라도 보내가지고 지인분 다 동원해가지고 그 정도로 해야 돼.
아, 그 정도라고?
왜냐하면 스스로 checking하지 않으면 정말 도둑놈들이 너무 많잖아요. 본인이 정해놓은 거, 본인이 매뉴얼 짜놓은 거, 본인이 직접 한번 오셔서, 정말 바쁘시지 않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한번 구경삼아 오셔가지고 음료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아, 잘 되고 있나 인사하고 그냥 가시면 어느 사장님들이 와가지고 아, 왜 오셨어요 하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오시면 그냥 다 설명해드리고 더 정성스럽게 설명해드리려고 그러지, 그러지 않는 분들은 약간 아까 얘기했지만 사기 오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 뭐 통닭 사와라, 뭐 부담을 막 100배를 줘가지고 막 그래 있어요.
통닭이라니.
제가 들었어요. 통닭 사와라, 아 치킨 사와라.
치킨 아닌가? 나이가 너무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런 분들 계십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그런 거는 이제 진짜 예전 얘기니까.
견적서 쓸 때, 그러니까 견적서 쓸 때 세부 내용이 뭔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이해가 안 되는 걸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얘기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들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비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눠서 입금을 하는데 어떤 그냥 일정한 계좌에 입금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그것도 내역을 남겨놓으시는 게 좋고요. 현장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시는 게, <laughs> 오셔서 내 눈으로 확인하는 게 100%입니다.
계약서 작성할 때는 우선은 주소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사업자 번호도 있어야 되고요. 공사 기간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이제 되고 하자에 대한 발생의 범위, 그리고 공사 중간에 이제 지연되거나 공사가 파기됐을 때에 어떻게 처리하는지 그러한 것들이 내용에 다 나와 있어야 합니다. 하자이행보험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거는 만약에 공사의 비용에서 몇 프로를 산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만약에 원하신다고 하면은 그거 보험 들어달라고 얘기해가지고 처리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무실 와서 직접 만나서 얘기하는 거가 첫 번째고 두 번째고 세 번째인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그 사무실의 위치도 되게 중요한데요. 차려놓고 없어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무실이 얼마큼 유지되고 있는지도 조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실장님 말씀대로 내가 책임 있게 하자를 보증할 수 있는 업체가 저는 제일 좋은 업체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소통에 관련된 거예요. 사실 그냥 딱 물건을 구매하는 게 아니고 기성품이 아니잖아요. 완전 맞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각자 생각하고 있는 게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말하는 둘의 소통의 방식이 나랑 되게 잘 맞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나와 잘 맞는 업체가 좋은 업체인 것 같아요. 계속 계속 그렇게 소통하는 자료가 분명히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보여달라고 하면 훨씬 더 검증이 좀 빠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감사한 것 같아요. 고마움. 어쨌든 그런 분들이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셔서 저희가 또 그런 또 생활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도 되기 때문에 실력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노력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현장에서 남의 돈을 가지고 그거를 막 실습처럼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어떠한 이유가 돼서라도 자기 잘못이라는 실수가 생기면은 빠르게 사과해가지고 빠르게 그거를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저희 스스로 갖춰야 되고, 처음부터 끝까지는 무조건 항상 고마움. 또 의뢰해 주신 분들한테 좀 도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마음만 변치 않는다면 이 일을 좀 오랫동안 몸이 멀쩡한 좀 하고 싶습니다.
구축의 아파트나 아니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수리를 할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내 예산이 적어서 그거를 조금 덜 하고 예쁜 거를 꾸미는 거는 진짜 내 몸이 아픈데 화장을 더 하는 거와 똑같아요. 몸을 먼저 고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수리가 필요한 부분, 물이 새거나 물이 안 나오거나 보일러가 안 돌아간다거나 이런 부분들, 고장이 난 부분들을 먼저 다 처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미적인 부분으로 넘어가셔야 합니다.
구획으로 나눈다고 그냥 싱크랑 욕실, 가장 위생적인 공간이고 쉬는 공간보다는 위생적인 공간이라고 우선시 되는 거라서 청결하게 해놓으면 아무래도 다른 부분이 조금 더 좋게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건이 쓰는 위치들이 있거든요. 만약에 주방에서는 당연히 조리도구나 그릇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저는 쓰는 물건의 위치에 근처에 수납장을 항상 둬요. 그래야 사람이 좀 덜 불편해야지, 덜 귀찮아야지 물건을 자주자주 정리하거든요. 정리가 돼야지 집이 예뻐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청소가 좀 용이하게 집이 되어 있어야지 집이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인테리어를 하던 그냥 안 하시던 곰팡이에 관련돼 가지고 발코니라든지 이런 거에 이제 곰팡이가 생길 시에 외부 창문을 한 1cm 정도는 항상 사계절 내내 좀 열어 놓으셔라. 그럼 외부 공기랑 내부 공기랑 어느 정도 이제 온도차가 많이 안 나서 결로가 이제 많이 안 생길 거라고 말씀드리고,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를 사실 할 때만 환풍기를 켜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아, 여기 왜 이렇게 물때가 많이 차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팁은 환풍기는 샤워할 때나 이렇게 물을 쓸 때만 트는 게 아니라 후 나서가 습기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틀어놨을 때 샤워가 끝나고 나와도 10분에서 15분, 20분, 30분까지도 환기를 열어놓습니다. 그래야지만 거기에 했던 공기들을 좀 빨아들여서 조금 더 오래 좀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서 그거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뜨거운 물을 사용하다 보면은 거기에 대한 습한 게 있잖아요. 그거를 당연히 빨아들여가지고 밖으로 내뱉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고, 소변이나 용변이나 이런 거 봤을 때도 말 그대로 배출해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효과라고 저는 볼 수 있어요.
요새는 또 기능을 플러스해서 온풍기 기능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따뜻하기도 하고 환기도 되고 냄새도 빠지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이 점점 발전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확인하면 더 좋아요.
제가 생각하는 뭐 그런 사기는 그러니까 다 본인 합리화를 통해 가지고 책임감의 저는 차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책임감이 없다면 분수에 맞게 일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책임감을 좀 가지시고, 정말 그거 비싼 돈이잖아요. 그 비싼 돈.
사기꾼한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가요?
네, 그러지 마십시오. 그냥 정말 아닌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인식이 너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